이번에 탐구해볼 영화는요 인생 책을 만나면서 변화를 겪은 내 친구가 또한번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이야기인데요 영화 북클럽 넥스트 챕터 만나보시죠 hello. Oh, hello. Oh, hello. 팬데믹 이후 오랜만에 갖게 된 오프라인 만남에 감격한 북클럽 4인방 아, 노! 비비, 한 가지 질문이 있어요 북클럽은 무슨 의미인가요? 사실, 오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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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중에서도 이날만을 애타게 기다린 이가 있었으니. 바로 얼마 전 깜짝 약혼을 한 비비안인데요. And I think we should all go to Italy. 뜻밖의 기쁜 소식에 흥분을 감추지 못하는 친구들 속전속결 싱글 파티가 정해지고 내 친구는 40년 만에 꿈에 그리던 여행지 이탈리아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도착과 동시에. 비비안을 위한 오. 친구들의 깜짝 이벤트가 시작되는데요. o h my God, o h my g o d b i it's stunning. 첫 번째 이벤트는 바로 새 신부 맞춤형 웨딩 드레스 투어. Is this the right one? 자신이 드레스를 입을 거라는 꿈에도 상상하지 못한 비비안. 친구들 덕분에 새로운 인생을 향해 한 발짝 내딛게 됩니다. 열정 가득한 사랑스러운 그녀들이죠. 북클럽 4인방이 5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이름이 곧 역사인 할리우드 대표 배우들이 전편에 이어 속편에도 그대로 등장. 여전히 환상 케미를 자랑하며 웃음과 감동을 선사하는데요. 영화의 부재가 넥스트 챕터인 만큼 새로운 모험을 예고해 기대를 모았죠. 북클럽 4인방의 모험. 이탈리아에서 펼쳐지는데요. 로마를 시작으로 베니스, 토스카나까지 이탈리아의 아름다운 풍광과 따뜻한 햇살이 궁금하다면 영화를 통해 만나보세요 한편 드레스 투어를 끝내고 본격적으로 여행에 돌입한 4인방 그들의 목적지는 아름다운 물의 도시 베니스인데요 where can we find our check bags what do you mean check bags oh the ones that we gave to the porters in rome i'm sorry but we don't have any porters 그런데, uh, uh. hey what about if we shift our plans and, and, and stayed you? another night here no no oh no. all right wow <laughs> time to get to testing. Huh? 다음 목적지인 토스카나로 향하는데, 이번엔 자동차 타이어가 말썽입니다. 이쯤 되면 여행을 포기할 법도 한데, 웬일인지 일정을 강행하는 친구들. What the hell is going on? 이들은 왜 여행을 포기하지 못하는 걸까요? 과연 이들은 모든 난관을 이겨내고 무사히 싱글 파티를 마칠 수 있을까요? 영화 부클럽 넥스트 챕터입니다.